아, 이렇게 이 맛에 운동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엠티비 영상 올려봅니다. 지금 봄인데 날씨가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올해 날씨가 예사롭지 않은데 우리 실장님하고 점검도 받았으니까 계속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왜 자전거 영상 안 올리냐, 어, 자전거 안 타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뭐 확인을 꼭 하셔야겠어요? <laughs> 그냥 탑니다. 자전거가 뭐 좋아서 타는 게 아니라 살라고, 건강 때문에 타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만나가지고 타는데 오늘도 한번 즐겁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Yes! 날씨가 어제는 비 오고 땅은 좋은데 날씨가 가을 날씨야. 봄인데 일주일에 한 번씩, 예, 이렇게 그게 낙엽 떨어졌으니까 사람들이 이거 조작인 줄 알겠다. 가을에 찍은 걸로. 가을이 아닌데. 어, 가을 아니에요, 여러분. 봄이야. 근데 낙엽이 막 떨어져 있어. 봄, 가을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 반바지 입고 나와서 추웠는데 또 덥네 이제. 어, 아, 잠깐만, 좀만 이따 얘기할게요. 아, 거필이 세가지고, 어. 지금 여러분들 보시겠지만, 예, 예전하고 좀 달라졌죠. 제가 어필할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왜냐면 내가 살이 좀 빠졌거든? 그때 몸이 좀 달라. 예, 나는 전기자전거가 좋아요. 아, 아. 자, 내리막 갑니다. 예, 내리막 갑시다, 여러분들. 자, 운동해야지. 자, 그냥 내리고. 내리막 조심. 조심. 자, 내리막. 그렇지. 이 맛에 가는 거야, 이 맛에 오르막을. 머리 조심. 와, 씨. 오! 오, 깜짝이야. 오, 털릴 뻔했어. 오케이. 오! Yes. 오! 아, 시원해. 아, 좋아요. 오. 아, 여기도 조심. 이렇게 딱 하고 조심. 오케이. 오샤. 좋았어. 아, 몸이 달라졌어. 오. 오. 오른쪽으로 붙어서, 이쪽으로 붙어서. 오. 와, 여기도 실장님, 오, 나 처음 와보는데 괜찮네.
여기 재밌어.
예, 재밌어요.
후.
uphill이 좀 어려워요.
예, uphill이 어렵대요. 야, 여기 uphill이 어렵다. 오씨, 야, 통과! Yes! 조심. 오케이. 여기서 체력 훈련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오우씨. 네. 원래 땅은 이런 땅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먼지도 안 나고. 그죠, 실장님? 이런 땅이 좋아. 비 온 뒤, 비 온 뒤에 다음날. 우! 우! 나이스! 아, 좋습니다. 아, 이 산에 우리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예. 전산인 것 같고 좋아. 오! Yes! 꺾는 데가 있구나, 이렇게. 오! 여기가 오히려 한산하고 좋네. 예. 어딘지 몰라요, 여러분들. 시장님 따라온 거라. 내리막 있어요. 예. 머리 조심. 오! Yes. 오! 오! Yes. 예. 우! 내 어필이 달라졌죠? 어, 이게 몸이 조금 가벼워져서 그래. 내가 체중 감량, 체중 감량을 그래도 한, 한 칠, 팔 킬로그램 했거든요, 여러분. 저녁 때 좀 먹는 거 자제하면서. 맛있는 녀석들 할 때 그냥 몰아가지고 먹으려고? 더 빠지면 안 돼, 근데 이제 캐릭터를 잃어. 나 여기까지만 뺄게요, 여러분. 아, 아, 좋다. 살을 뭐 엄청 뺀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원래 뭐 얼마나 살이 쪘었나? 좀 쪘지? <laughs> 어, 약간만 지금 뺀 건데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니까 uphill할 때 예전에는 막 이게 뒤로 몸이 넘어가려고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경사가 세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몸이 뒤로 가거든요. 근데 괜찮았어요, 그죠? 네.
확실히.
다운힐도 빨라지셨어요.
아, 아니, 앞에서 빠르게 하니까. <laughs> 어쨌건 이렇게 즐겁게, 예, 타고 있어요, 여러분. 자전거를 타니까 좋네, 확실히. 아, 그리고 내비게이션 다 알아. 야, 이 근처를 다 알아. 그러니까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예? 그죠? 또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예. 계속 타볼게요, 여러분. 예, 날씨만 좋았으면, 예, 좋았는데. 아, 전기 자전거 타면 탈수록 좋아, 여러분. 이게 또 이게 전기 힘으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가지고 또 이게 뭐 내가 그냥 날로 먹는 게 아니거든. 이게 또, 이게 또 몸이 또 힘들어요, 또 이게. 하지만 올라갈 때 체력을 세이브 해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다운힐을 그 대신에 즐겁게 즐길 수 있다라는 거. 오케이. 우, 우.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까 거기 오다가 여기 오니까 좀 쉬워 보이네, 여기가. 아, 여러분 산 공기 되게 좋아요. 어, 그 공기 되게 좋아, 산. 나는 솔로 잘 보고 계시죠? 예. 재밌게 봐주시고. 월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에는 제 효자촌 하니까 효자촌 이엔에이 재밌게 봐주시고, 금요일 또, 예, 맛있는 녀석도 재밌게 봐주시고, 정말 시간 내서 찍는 데프콘 유튜브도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 자, 저 앞에 이제 뭐 있을 거거든. 어, 그러면 침착하게, 침착하게, 여러분, 이렇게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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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가가지고 바로 오르막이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오르막, 오르막, 오르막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봐봐. 올라가잖아. 이런 것도 그냥 껌이에요. 이제 예전에 이제 그냥 막 힘들었는데 그냥 올라가, 이런 거. 봐봐, 잘 올라가잖아. 그지? 어. 자, 하지만 여기 방심하면 안 됩니다. 에? 여기 방심하면 안 돼. 와, 실장님, 와! 역시, 어, 잠깐 움찔했다. 오! Uphill, uphill은 뭐 또 그냥 올라가면 되거든. 이거 그냥 올라가, 여러분 봐봐. 봐봐, 이거 그냥 올라가. 말하면서 올라가잖아. 내가 이래. 어. 아. 이게 꾸준하게 자전거를 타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확실히 uphill을 잘하세요. Uphill machine이 되셨어요.
그 정도는 아닌데.
<laughs>
열심히 탔죠. 열심히 탔죠. 매번 우리 실장님 또, 어, 그냥 식사 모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확실히 여기도 지금 코스가 눈에 익으시니까 확실히 uphill 같은 것도 잘 되시잖아요.
리커버리, 여기 리커버리야, 이제. 예, 그래서 다음에는 좀 다른 데도 다니면서 뺑뺑이 돌면서 할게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너무 자전거 영상이 안 올라온다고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섭섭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일단 자전거 잘 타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잠깐 찍어봤습니다. 어쨌건 저희 또 식사 맛있게 하고 또 하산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즐겁게 자전거 타시고, 우리가 또 어느 정도는 아무리 바빠도 운동을 해줘야 되는 그런 나이거든요. 자연 공기 마시면서 즐겁게 산에서 이렇게 자전거 타고 운동도 되고 땀도 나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그래서 엠티비를 타는 거랍니다. 예, 지루하지가 않거든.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프콘의 어, 친구 찾기 여러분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 진짜 어렵습니다. 컨텐츠 만들기. 아무튼 데프콘 여러분들 모든 세상의 모든 취미를 다룰 거니까 계속 기대 많이 해주세요. 자, 소년들이여 자전거를 타라. 감사합니다. 열심히 달렸으면 맛있게 먹고, 예, 실장님이랑 같이 아, 이렇게 이 맛에 운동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Yes. 타코처럼. 자, 운동을 해야 이런 걸 먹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음, 맛있어. 이렇게 이 쌈을 받치면서 오늘의 자전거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맛있는 녀석들에서 봬요, 여러분들. 네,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음!